아니야? 아니.
아, 대포 처먹.
나 로밍 좀 갔다 올게. 샤코 집 갔음.
야, 장규 그거 놓쳤거든. 와봐. 돌아서 와, 여기로. 여기로 와.
얘 근데 와드 이미 걸렸어 한번. 어, 근데 안 빼지?
어, 앞에, 앞에, 앞에. 정민큐?
아, 너 걸려가지고.
야, 씨. 아니, 야.
아, 여기 와드 바꿔 갔어. 샤코가.
아이씨, 전화하느라.
뭐야, 쟤 집 안 가는데, 저거?
안 간다고 저거? 나 Q.
야, 너 대기 타고 와봐. 어, 대기 타고. 아, 있구나.
와, Q 맞네. 나 죽냐 저거?
어, 그냥 빼라. 샤코 이거 샤코 오겠다, 너. 니,
야, 드레이븐 뒤에서 나.
야, 얘 파이크 파이크.
저 왜 집 가? 아, 집 안 가냐, 저거? 집 안 가도 왜 이긴단 말인데, 저거? 집을 안 가지?
우리 왜 bottom을 안 오지?
어, 맞아, 여기. 어, 집을 안 가? 장규?
뭐냐 샤코. 저기.
뭐야, 이거. 야, 장규. 장규 너무 못한다. 얘들 이거 십육 렙까지 갈 거니까 밸런스 조절.
아, 블리츠 bottom 좀 와. 블리츠 bottom을 안 와. 어?
밸런스 조절 알아서 해.
야, 씨.
와, 이게 예쁘네? 어, top.
야, 샤코 샤코 샤코.
좀 흘리기 좋았고. 밟아, 너가.
아, 나.
어? 예. 너무 멀어.
네. 쉬어요.
너무 멀다 쟤. 드레이븐 스킬이 있습니다 있나봐.
오케이. 야야, 나 곧 육 렙. 야, 나 육 렙. 야, 나 육 렙.
오케이.
자,
난 사래.
사랑해.
아니, 샤코 안 보여서 나 못 나오겠다. 이거 릴리아 뒤 좀 봐줘. 저 샤코 미드 올필이거든? 백경각 좀 봐줘.
맞았다. 아, 맞았는데. 아, 맞았는데.
망했어.
아, 맞았는데. 아, 이게 에어본 못 쓰잖아. 어? 딱 반응해야지. 알았어, 조현우.
야, 씨, 어이가 없다, 씨.
조현우, 진짜.
어, 쟤 왜 이렇게 아프냐?
딱 내가 맞추면? 그렇지.
궁을 왜 안 써, 근데.
아니, 아, 나 잡을 줄 알고.
아, 미안.
아, 미안하다.
풀 빠졌다.
조현우.
어?
목길. 난 지금 우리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고 있어.
야, 야, 상관없어, 상관없어.
난 죽을 거야.
야, 밸런스 이제 아주 잘하고 있어.
누구? 강현이?
야, 야, 저기, 저기.
저기 내려온다.
아, 야, 조이 한번 잡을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용일 수도 있어, 쟤네. 용 한번 확인해볼게.
어, 그렇네. 야, 근데 야, 저 점점 뭐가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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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저기, 저 잡자, 저거, 저, 싸먹자, 싸먹자.
아, 가는
싸먹자.
야, 너희 싸, 너희가 싸. 나는, 야, 야, 근데, 야, 바텀이야, 바텀이야.
아, 나 잠깐만, 나 이, 할 수 있어?
에?
나이스, 나이스, 해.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
얘, 윤우랑 나랑,
잠깐만, 더 가볼까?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깜짝아, 나 깜짝 놀랐다. 나이스 킬. 아니, 쟤네들 카사딘 왜 견제 안 하냐? 개꿀. 카사딘이 그냥 십육 년까지 무난하게 켜줘. 개꿀.
좋았어. 샤코. 너가 이기는데?
아, 무빙이 와. 우리 타이밍 됐거든.
깝치는 거야, 이거.
야야, 샤코, 샤코 미드로 뛰었어.
유령무이 나온다.
샤코 미드로 뛰었어. 샤코, 샤코 미드로 뛰었어요.
상관없어, 나 공 있어. 난 집 갔다 와야겠다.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조현우. 조현우 한번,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오? 진짜 자꾸 하는 거.
샤코, 씨.
봐봐, 한, 봐봐, 눈매가. 나 같으면 에이디라도 가겠다. 팀한테 도움 되려면. 야, 야, 거기서 몸 대고 있어.
집 안 가야지.
그 프리징 나인. 아!
프리징 그런 거 없다.
아, 이 망나.
빨리 육 렙 찍어야 돼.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야, 미드 미야.
야, 그냥 있어, 그냥.
나이스.
야, 뒤에, 뒤에 조이, 뒤에 조이, 뒤에 조이, 뒤에 조이.
먹어, 먹어, 먹어. 어, 뭐 먹어?
나이스.
야, 장, 장비 내가 이기, 아, 이기겠는데, 잘하면? 여기, 여기, 여기.
이제 좀 싸우고 온다.
야, 야, 근데, 야, 야, 나 수면, 수면.
나이스. 여기, 여기 그거 있어.
아, 정말 빨리 말해줬다. <laughs>
야, 장규 라인 손해 좀 보세요, 여러분.
그래도, 야, 연우야, 그래도, 그래도 이득, 그래도 이득.
장규 라인 손해.
연우야, 그래도 이득.
어, 그래.
우리 두 명 잡았어.
아,
어, 그죠?
우리 두 명 잡았어.
야, 장규 라인 손해 보는 것 좀 봐. 장규 라인 손해. 어이구, 대표 라인 다 버려요.
야, 야, 우리 개이득인데, 이거?
이게 안 뒤지.
우리 장규 라인 손해라는 거 모르죠.
근데 이거 용, 용 가져가겠다. 상대가 여기서 용 안 가져가면 그, 저, 절대적으로 노이득이다. 그러니까 가져갈 거란 말이야. 가서 뺏어. 야, 블레인. 가서 뺏어.
한번 달려봐.
너 왜 이렇게 느려요?
어, 진짜 먹냐? 너, 너, 너부터 먹자.
어,
먹었어. 야, 야, 너,
궁 써, 궁 써버리자.
궁 써, 궁 써!
써버려.
일로 와.
근데 그 분신인 것 같은데? 그 딱 봐도. 야, 분신 아니야?
야, 야, 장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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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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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자?
어, 어, 나 돌았다.
야, 너 왜 자?
막아줘.
야, 야, 너 왜 자? 어, 야, 야.
어, 어, 이거 뭐냐? 어,
뭐야, 뭐가 많아.
가는 중, 가는 중.
뭔가 셀
가는 중, 가는 중.
큰일 났다.
야, 모데 비하다.
오케이.
애들 진짜 왜 안 돼?
으, 잔다, 가, 잔다.
나 이거 죽여?
나, 야, 왜 자, 왜 자?
못 간다.
아, 나만, 나만, 나만 꼬라돌린다 했다.
예?
아! 오!
쉣, 오, 쉣. 오, 쉣.
야, 다시, 야, 다시 밸런스 조정.
오케이, 좋아.
근데 top 밀었어. 뻥.
일단 되게 좀 사야겠다.
top 민게 나한테 이득은 아니. 이런, 야, 야, 두분 드레이븐 왜 사 킬 먹었냐? 분명 일 킬이었는데.
야! 야, 저거 다 내 뱃속으로 들어와, 저거.
야, 야, 드레이븐, 드레이븐
<laughs>
예.
킬 준 놈 머리 박아.
지금 나는, 아, 나는 지금 견제 일도 안 하고 있지, 너, 걔들. 나 지금 이 킬을 지금 무난하게 키고 있다, 이. 어, 상관없어. 응, 알아서 하라 그래. 응, 하나도 안 무서워.
야,
깜짝
윤호야, 너 leveling 좀. 야, 야, 너 leveling 하지 말고 너 가.
야,
나 혼자 leveling 다 하게.
맞겠냐?
무슨 소리야.
장교의 조이. 바쁜 놈이 맞습니다.
야, top 미하다.
나이스.
top, top 어디 가냐? top 왔다.
잡아, 잡아.
어, 왔다.
나이스. 야, 장교들 킬 누구야?
달라고.
킬 너무 달아.
오케이.
어, 우리 릴리야, 키울 줄 알아.
잘 가라.
아!
야, 많이 먹여, 많이 먹여, 많이 먹여, 많이 먹여.
잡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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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포트 할 말이냐?
즐겨줘, 즐겨줘.
야, 야, 서포트.
야, 즐겨줘, 즐겨줘, 즐겨줘.
잘 가라.
서포트 할 말이야?
야, 우리 톱을 가져간다.
잘 가라. 오! 아, 야, 잠깐만.
아.
야, 야,
깨박스? 에이득이지.
야, 뭐야, 미드 게이트 빻네? 아, 근데 샤코가 너무, 샤코가 너무 bottom만 왔어.
난 무럭무럭. 그냥 나는 무럭무럭 그죠?
근데 우리가 잘했어. 꼭 한두 명씩 데리고 갔어, 우리가.
한두 명씩은 데리고 왔어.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최선의 선택을 했어. 야, 근데 카사딘 너무 무럭무럭인데?
그러니까 너무 무난하게 크는데, 진짜.
그니까.
얘네들 후회하는 거야. 지금 쟤네들 몰라. 이거 십일 렙만 돼도 이제 나 진짜 날뛰거든?
야, 야, 야. 야, 잘 봐. 이거 지잖아? 그럼 유찬이 또, 아, 난 잘했는데 나오.
야, 텔 타줄게. 내가 텔 타줄게. 싸워볼래?
뭐야?
야, 카사딘 너무 센데, 저거.
아, 텔 낭비. Oh my god! 텔 낭비.
어우!
오오오, 나서 들어오냐?
아, 나이스. 아, 손해봤어.
아니야, 넌 팀원에게 신뢰를 잘하는 거야. 아야, 그 일을 걷다 낭비해버리냐?
너가 먹을까봐.
어?
어, 이거.
아니.
에, 누구 또 왔다.
아, 맞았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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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저기, 저기, 야, 야, 이게 밥도둑, 밥도둑.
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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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이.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저기로, 저기로 빼면은.
잘 가시고. 나이스 빼고.
아, 야, 아까부터 나야.
나이스, 궁 다, 다 들어와. 나이스. 나이스.
야, 아까부터 나야.
잡았어.
어, 나이스. 이거 내가 잡아.
야, 이겼다, 그냥 게임.
끌어도
이거 이겼어, 그냥. <laughs>
도발 한번, 도발 한번.
와, 나이스.
에이스.
야, 이거 가자. 와봐. 야, 이거, 이거 좀 먹자.
도발, 도발.
공 안 박는데.
아무도 안 넘어왔는데. 우리는 상당히 멘탈이 좋구나. 일단 다음 판, 강현이 멘탈 나가고, 유찬이 멘탈 나가고.
<laughs> 아, 나 템 봐봐.
강현이, 아,
어떡해. 어떻게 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오냐, 템이.
나 이제 십일 레벨 나 이제 전성기거든, 웬만해서. 나 이제 이거 삼 초라서.
이거 딸 수 있나? 릴리아 이거 딸 수 있나?
나 요즘 칠육이야, 이거. 나 이제 빨라, 이거.
아이고 아깝네.
아, 이 제사장 대기 시간 이거 다 내가 올 제사장 대기 시간에 꼬라박아가지고 진짜 개빠르구나. 장규 내가 장규만 이제 죽는다.
유찬이.
이정 저거 내가
유찬이다. 야, 나 유찬이 무서워. 야, 저 비에프 또 나왔어.
야, 용.
아 저거 기다려봐. 나 바텀 한번 밀고 갈게.
오우씨.
야, 릴리아 지금 되겠다. 다 탑에 있다, 애들.
야, 탑 이거
이거 다 탑인데?
에이, 우리끼리 먹자, 일단.
탑 봐줘야 될 것 같아. 야, 용쳐 용쳐.
아 처형이다. 야 왜 다 나 따라왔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먹자.
이득이야. 아 이거 밀고
와, 야, 릴리아. 와, 릴리아, 니한테 맞추고 바로 런 뛰네.
야, 야, bottom, bottom 먹자. 먹자, 먹자. 유찬이 먹자.
어?
아, 유찬이 저거. 안 하게 하네.
이대 이차 밀었어. 게이드.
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창규의 조이.
유천, 유천이가 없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유천이가 어디 있나? 있다!
그 못 내려간다.
으, 맞냐?
나이스.
우와.
까비.
아! 어!
야, 먹으면 안 돼.
너 어디까지 가? 너 어디까지 가?
<laughs>
어, 미드 터진다.
어, 야, 쟤네 bottom 씨에스 루팡이다. 씨에스 먹고 런치.
야, 우리 바텀.
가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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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혼자서 할 수 없는데?
야, 너 왜 거기 있어? 야, 너 왜 거기 있어? 야, 동물.
나도 여기 있어.
뭐야, 둘이. 야, 릴리야, 무빙, 무빙 오진다. 야, 릴리야, 무빙 오진다. 야,
어, 안 돼.
아이.
허이.
어.
우와, 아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괜찮아.
아, 네.
다 괜찮아.
밸런스 좋았어.
다 괜찮아. 다 괜찮아. 다 괜찮아. 어? 어? 그건 안 괜찮은데?
어.
어...
포탑이
그건 살짝 오반데? 때려봐.
밸런스 패치.
저 새끼 잡을래. 저 새끼 잡아야 돼. 창규가 저 있다. 창규 두두 등장. 어?
야, 그냥 끌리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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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패치하냐?
도망가!
야, 얘 텔, 텔 거리, 텔 거리 봤어?
조윤 다 뚜까 맞으면서 가고 있는데.
이거 잡을래? 이거 잡을래?
오, 오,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도.
나이스.
야, 너 끌려가는 거 아니냐?
나이스. 나 십오 걸었어, 내가.
나도 아니야, 니가. 그, 위에서 약간 안전하게 플레이 볼까?
아.
너무 재미를 주겠지.
어, 나 많아. 어.
난 없는데.
많이 남았는데? 세 번 안 하는데, 그 통 까지 별로 안 됐어.
여기서 아까 근데 핑크가 좀. 아이,
응.
어, 아, 아파.
니가 그걸 먹어.
왜 내가 맞아?
그래서
아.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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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대 아무나 좀 맞아.
안 돼. 안 돼.
우와!
어. 아이씨!
안 돼.
<laughs> 인체 잠겨버리네.
어, 저거 왜 이렇게 아프냐.
난 놀고 있다. 너희는 싸워라. 난 성장을 할 테니. 너희들은 싸워라. 난 성장을 할 테니.
응, 늦, 천천히 와. 응, 천천히 와.
뭐야, 이거. 봐줄게. 내려왔냐?
야!
와봐, 릴리아 와줄 수 있어? 아, 릴리아 못 온다. 릴리아 피가 없다.
아, 까비.
좀 많이 아픈데? 야, 좀 많이 아픈데?
최대한 피했네. 어?
나이스.
나이스.
깔끔하죠.
어, 자꾸 이상한 짓 하려 한다.
아, 내가, 내가 너무 무리한데?
샤코 잡자. 샤코.
내가, 내가 너무 재밌다.
너 죽은 없어? 여기 있다. 왜 나 못 잡는데?
얘, 얘가 있다, 야.
야, 이거다. 뒤에, 뒤에다, 뒤에다.
아, 뒤에 거야.
얘가, 얘다, 얘가.
뒤에.
어?
아이씨, 아니잖아.
아, 내가, 내가 죽었다. 어, 야, 야, 이거.
아니, 진짜 조현우!
야, 야. 아니, 얘, 진짜.
와, 이걸 구별을 못해가지고.
아니, 분신이 백룸이 치길래 당연히, 아, 사람이구나. 그러고 있었지.
맞아. 와, 이거를 누가 봐도 연기하는 거잖아. 아. 조현우의 동체 실력 클래스 레전드. 조현우의 동체 실력. 눈앞에 있어도 그게 못 알아요. 아, 나 조현우 괜히 틀었어. 그냥 앞에 거 칠게.
야, 너무 깊게 들었다, 야. 너무 깊게 들었어.
아, 내 텔 있어.
방금 좀 장인 느낌 나.
노르기 때문에 못, 노르는 못 잡아주네.
뭐야, 뒤에 죽어.
뭐였지?
드레이븐 들었다, 대박.
아, 나 그냥 leveling 해야겠다.
할 수 없다. 드레이븐 내가 처리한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우씨, 뭐냐? 자꾸 무섭다잉.
We have no 시야. You know what I'm saying?
시야가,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앞뒤.
압수.
내가 사이드 갈게.
압수. 야, 저 끌어봐. 야. 오, 야, 뭐야.
뭐야, 다 사라졌어, 둘 다.
<laughs> 마, 마술이야? <laughs> 마술이냐?
야, Q 한 번에 둘이 사라졌어.
마술이야? 야, 갑자기 <laughs> Q 썼는데, 야, 윤우야, 너 마술사야?
나 잡으러 다 오네.
에, 가는 중.
아, 근데 카트 맞나?
내가 잡, 내가 잡혔다. 나 또 죽당한다.
빼봐, 빼봐, 빼봐. 너 빼, 너 빼, 너 빼. 여기들 많다. 딸란 곳에서 이제 봐. 싸워봤자 노이드인데? 나이스!
할 수 있어, 나도.
제로다.
아, 까비!
그죠.
제압되었습니다.
야, 모데 노, 아, 모데 노궁이야. 모데 노.
해봐, 해봐, 해봐.
오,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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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 수면, 지워!
어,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그,
일방적으로 다 피했는데?
뭐해? 뭐해, 또.
과연, 다음, 만약 이 판을 지면, 이 판을 지면, 강인이도 멘탈 터지고, 유찬이도 멘탈 터지고.
뭐야, 얘.
개꿀이지.
<laughs> 쟤네들은 지네들이 이길 줄 알지? 애초에 카사딘, 애초에 카사딘 견제 안 했는데 쟤네들이 어떻게 이겨.
어림없지. 어림없지. 뭐야, 벌써 열두 시 반이 넘었어?
아, 나 룰땡 갈까? 나 이거 뭐하지? 나, 나 템 이렇게 갈게, 그냥. 야, 근데, 이 오빠 승민이 왜 이렇게 못하지? 승민이 파이크 원래 졌다.
승민이 점점 가면 갈수록 실력이 퇴화하고 있어.
승민이 저 새끼 원래 되게 안 하는데.
어?
오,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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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함정이었다.
뭐야? 바론 각인데, 이거? 바론 먹히겠는데, 이거?
뭐야?
어, 나이스.
아,
어, 쉣.
억울했는데. 주변에 아무도 없.
어, 쉣.
어, 뭐야, 깜짝이야. 야, 저 모대 개핀데.
아, 잠깐만, 나 뭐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네이스.
이게, 오. 어. 와, 간다. 유찬이 간다.
아,
나이스.
찌지다, 찌지.
뭐야, 장기 뭐야? 장기 왜 쇼하냐?
야, 장기, 와. 장기 현란한데?
장기 쇼하는 이유가? 어, 장규! 오, 장규!
괜찮아, 잠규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개핀데.
야, 용 먹자, 용.
개핀데 너무 값, 너무 값, 개핀데 너무 값졌다.
용 먹자, 용.
뭐해, 뭐해.
에헤이.
불치가 땡겨가지고 못 맞췄어.
좋은 팀 가야 되나? 죽은 팀이 뭐야, 막성이.
아, 야, 그 중들 나한테 막 사치라고 한다니까.
아, 공허의 지팡이 가야 되나? 마가?
네.
음, 또 주문려고 있어.
못 썼는데?
음, 응? 아니, 메자이를 가자. 마가?
야, 쟤 또 나한테 궁 쓴다.
로라. 아, 내가 텔 타줄게.
야, 어째 맨날 연우는 죽는 모습이 똑같다?
신경 그냥 신경. 신경을 믿고 있어. 해봐, 해봐, 해봐. 뒤에 있다. 콜. 가자, 가자. 야, 생명 관리야. 어디를 가?
아,
어디를 가, 이거. 어디를 가, 이거. 아, 잠깐만, 죽겠다, 나. 나 만화가 없는데?
야, 나, 나오면 나 있긴 해.
어. 나 안 죽어. 아, 끌려가지고.
아, 기절 뭐야? 기절. 왜 이렇게 길어?
어. 야, 드리블 왜 이렇게 세냐? 툭 맞으니까 죽네. 너무 늦었다.
기절, 기절, 기절 걸렸다.
아, 이거 내가 좀 실수했다. 너무. 야, 궁을 너무 막 썼어, 나. 아, 나 씨.
왜 카사딘이 그렇게 신나는 챔피언이지?
네.
근데 근본적인 원인은 연우야.
에?
<laughs> 응?
아, 주문 메타 가야 되나? 뭘 가야 되지, 지금? 주문 메타 갈게, 이 판.
아니, 안다, 이거.
뭐, 내가
와드 왜 안다?
<laughs>
아씨, 안 닿다. 이거.
막아야. 아. 음. 아, 사이드 갈게. 내가 미드 서, 미드 서, 미드 서, 미드 서.
미쳤다.
야스 미드 서. 그 다음에 달려서 탑 서. 내가 미드 설게. 나 저거 쏠게 딸게.
릴리아 뭐 하는 거지? 릴리아 좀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릴리아 이제부터 정글에 다.
아, 파이크. 생각나네.
뒤에 나 있으니까.
파이크가 우리 다 먹었거든? 짱이고.
뭐야?
아, 너무 해라.
좀 가질게. 형, 버텨봐. 좀 싸우고 있어.
빠지자.
야, 뭔데 저기 텔 썼어. 저기 텔 썼다.
아!
가줄게. 가줄게. 싸워봐. 싸워봐.
가고 있어.
어, 뭐야?
뭐야.
방금 나와서 상황 잘 모르겠어.
아이, 뭐야, 왜 이렇게 세? 나이스, 이거, 이거, 드레이븐, 드레이븐.
응, 둘 다 되고.
나이스.
예.
나이스.
바로, 바로.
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나 있어서 가는, 나 있어서.
어, 게이트인데, 근데, 드레이븐?
지금 있어, 있어. 그, 그, 충분히 있잖아. 충분히 있어, 지금. 어, 그, 아, 물 들어가는 거지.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일 초 남았어.
역시.
어, 이 언제 부숴?
저도 하나 놨어요. 저도 하나 놨었어요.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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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용 먹자.
나이스. 이용 아직 시간 많이 남았.
용 시야 좀 따주라. 용 시야 좀 따줘.
아이고. 뭐, 네, 알았어요. 이게 세배 고속 충돌.
땡겨.
나이스.
알았어, 야, 이제 싸우자, 싸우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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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싸워, 싸워.
끌어, 땡겨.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박대.
이게 본체야.
점프.
제발 불 좀 때리지 마.
몰라, 이거 타고 넘어가. 끝났다.
오, 쉣.
어, 끝, 끝.
<laughs>
야야, 우리 우물에서 뽑기 하자, 뽑기.
거야, 거야, 우물로 가자, 우물로 가자.
우물에서 뽑기 하자.
뭐야,
와!
오.
펜타킬.
아, 십 초 뒤에
아, 펜타킬 줬어. 아.
어, 나 펜타킬 이제 모르나 그냥 썼는데.
모데카이저 뽑기. 십 초 뒤에 모데카이저.
얘 모데가 이로 다 당기고 있어.
내가 여기서 이로 땡길게.
오.
아.
아, 아.
오, 뒤통수. 오, 뒤통수.
아니, 위에 값이네, 이거?
삼, 일로 와. 삼, 일로 와.
광고다. 아, 죽어, 그냥 너.
나이스.
오, 들령 진짜. 오, 오, 대참사.
어!
아,
너, 나, 나, 나야, 왜.
나오면 나이스, 나오면 나이스.
오, 잠깐만.
야야, 용이 진출.
잠깐만, 그, 어떻게 생각? 일단 싸우네.
이지.